실링팬 소음으로 AS 접수하시기 전에 고객님께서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을 사항 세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로 바디 하우징이 빠져 있는 경우입니다. 어떤 경우냐면 통 있지 않습니까? 저희가 바, 저희가 하우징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. 여기 이렇게 딱 들어 빠져 있어요. 보시면은 날개랑 이 몸통이랑 틈이 없습니다. 이렇게 딱 잘 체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빠져 있으니 날개랑 틈이 없어지면서 돌아가면 소리가 나겠죠. 우선 이 통이 잘 고정되어 있는지 봐주시면 좋고요. 두 번째는 여기 이렇게 통 빠지면 원통이 빠지게 됩니다. 앞에 원판이 빠지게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뭐 나사, 십자 나사 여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시면 날개를 떼실 수가 있습니다. 날개 먼저 떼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가끔 보시면 요 와셔, 스프링 와셔랑 평 와셔 있는데요. 요거를 빼고 설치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, 아, 이거 있어야 됩니다. 그 날개에 상처를 줄 수 있고 나중에 또 소음의 원인이 될 수가 있으니까 와셔도 꼭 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날개를 다 뗐고요. 원통을 반시계 방향 왼쪽으로 돌려, 돌리면은 척 하고 빠지게 됩니다. 그럼 모터가 나오죠.
여기 이제 선, 여기는 지금 선 정리가 잘 돼 있는데 막 간혹 어, 보여드릴까요? 이런 안테나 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이나 다른 접지선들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터가 돌 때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? 때리겠죠, 이렇게. 예? 그러면은 뭐, 뭐 단수에 따라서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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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규칙적인 소리가 난다든지 뭐 하여튼 그런 특정한 소리가 나게 되면 아, 이게 모터에 뭐가 걸렸구나, 선 걸림이 있구나, 요런 거를 한번 보셔, 봐주셔야 됩니다. 요런 문제도 만약에 저희가 그 출장을 나가게 되면 저희가 해드린 게 없어요. 열어가지고 선 이렇게 정리를 해드립니다. 이렇게 뭐 빠져도 빠져도 밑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뭐 다른 선에 걸쳐 놓는다든지 안쪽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해드립니다. 안쪽에 넣어도 리모컨 그 신호 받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뭐 안쪽에 넣으시던지 다른 선에 이렇게 좀 꼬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꼬아 주시면 이게 뭐 떨어질 일이 없죠. 이런 식으로. 어? 그러니까 돌아가도 크게 문제가 없다. 요 선 걸림이 두 번째 문제입니다.
그리고 세 번째 문제가 어 혹시 이제 그 가까운 곳에 시스템 에어컨 요런 게 달려 있으면 시스템 에어컨이 바람이 나오면서 실링팬 날개 위쪽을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처음에 천장에 잘 고정을 시키셨더라도 이게 고, 계속 힘을 받으니까 조금 나사가 풀릴 수가 있어요. 이게 천장이 고정이 잘 됐나 그걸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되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흔들어도 이게 안 흔들리, 안 흔들리거든요. 근데 요게 막 좀 흔들린다거나 뭐 올리면은 막 좀 올라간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돌아가면서 그런 소음이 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천장 보강이 좀 중요할 수 있다, 이런 말씀 드립니다. 물론 뭐 조금 움직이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만 뭐 좀 고단으로 올라갔을 때 또 뭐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아 이게 요 브라켓이 제대로 고정 안 돼 있을 수 있겠다, 요런 문제도 한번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
네, 이렇게 첫 번째로 원통 하우징 빠진 문제, 어, 두 번째로 선 걸린 문제, 세 번째로 어, 브라켓 고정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요 세 가지 먼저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 에이에스 센터로 접수를 주시면 어, 신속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